23대 16. 떨어졌어요. 서브 득점. 김희진 에이스를 기록합니다. 자, 이번에 GS칼텍스 쪽에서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.
스피드 있고 자신 있게 때리고 원정아 조금 끝을 스피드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그래야 들어가면서 들어가는 템포로 때려.
그래서 들어간 선수들이 점수
네가 그냥.
예.
차이가 났을 때 자기 역할을 잘해줄 필요가 있죠.
너무 집중력이 떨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.
또 반대로 기업은행에서는 이런 기회를 빨리 리듬을 찾을 또 필요가 있고요.
예. 김희진이 기회를 살리게 될지. 저공 비행하는 서브 떨어집니다. 연속 서브 에이스. 지금은 5점 차. 한수지의 서브 잘 떨어졌고 풀업 점프 끌어서 때리는 김희진.
예, 우선 뭐 첫 세트와 다르게 두 번째 세트는 라인업이 러츠와 라자라바의 매치거든요.
예.
지금 같은 자리에서 같이 돌아가거든요.
예.
서로 아마 블로킹을 놓고 서로 공격에서 어떤 팀이 이익을 가지고 가느냐, 이걸 중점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.
예. 만들어가는 IBK 비속공. 자, 기업은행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런 공격이 많이 나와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뭐 서브 리시브가 어지간 어느 정도만 좀 가주면은 뭐 공에 따라서 뭐 속공 또 뭐 시간차 이런 거 때릴 수가 있거든요.
예. 그렇죠. 육서영이 빠져 있습니다.
김희진을
서브는 김희진, 긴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. 다시 추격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. 기업은행.
끝에 걸쳤어요.
예. 2세트 현재 스코어 22대 17, 여전히 GS칼텍스가 앞서 있습니다. 이번에 강타! 추가 백어택! 가로막기 득점! 김희진!
아주 잘 봤습니다.
3세트. 예. 자, 제자리 점프 연타! 왼쪽으로 쏴주면서 강타! 덮어씌웁니다. 블로킹 포인트!
자, 기업은행에서는 지금 아주 지금 점수에 정말 매달려야 돼요.
예. 이번에는 손 모양도 아주 예뻤고.